<laughs> 수고 많았어, 얘들아. 넌 특별히 더 축하해줄게, 호기. 이걸로 299번째 임무를 마쳤으니까.
고마워, 하늘이 누나. 어? 그럼 다음 임무가 300번째 임무니까?
슈퍼윙스 명예의 전당에 오르는 거지. <laughs>
우와!
어때? 진짜 멋지지? 이 영웅들 뒤를 이어서 여기에 네 사진이 걸릴 거야, 호기.
고마워, 슈퍼펫들아.
멋지다, 호기.
고마워, 샛별아. 어서 300번째 임무를 끝마쳐서 이 영웅들 옆에 내 사진을 걸고 싶어. 어?
뭐?
이건 누구지?
전설의 슈퍼윙스인 티노야.
난 처음 들어보는데.
슈퍼윙스의 역사가 길게 이어져 오고 있다는 건 알고 있지? 티노는 아주 오래전에 살았는데 누구보다 훌륭한 슈퍼윙스로 알려져 있어.
멋진걸?
어?
지금은 어디에 있어?
임무 수행 중에 사라졌는데 그 후론 누구도 보지 못했어. 지금까지도 수수께끼지.
나도 그런 전설적인 슈퍼윙스가 될 수 있을까?
그럼 너도 전설적인 슈퍼윙스가 될 거야.
벌써부터 신나는걸! 어서 300번째 임무를 하러 가자!
으유, 이렇게 빨리 떨어뜨리면 어떡해?
미안해, 골든보이.
호기가 명예의 전당에 오르는 걸 내가 그냥 구경만 하고 있을 것 같아? 명예의 전당에 사진을 걸어야 할 영웅이 있다면 바로 나, 골든보이라고! <laughs>
과학 잡지에 실린 공룡 얘기가 그렇게 재미있니?
당연하죠. 전 공룡이 정말 좋아요. 옛날에는 여기 그린란드에도 공룡이 살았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그럼. 하지만 아쉽게도 지금까지 남아있는 공룡은 없을 거다, 에릭.
우와!
오!
무슨 소리였죠?
저건 아주 거대한 빙산이잖아.
안에 뭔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생긴 게 마치 꼭 공룡 같은데요?
<laughs> 아무래도 공룡 잡지를 너무 많이 본 모양인데.
그런가 봐요. 그치만 혹시 모르니까 얼음을 잘라보면 어떨까요?
얼음이 너무 두꺼워서 자르긴 어려울 거야.
도움을 청하면 와줄 친구들이 있어요.
하늘이 누나, 오늘의 월드 가디언 임무는 뭐야?
잘 왔어, 호기. 오늘은 그린란드에서 전화가 왔어.
안녕, 슈퍼윙스. 난 에릭이야. 우리 집 근처에 큰 빙산이 떠내려왔어.
정말 거대한 빙산이네.
빙산 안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꺼내려면 얼음 절단기가 필요해.
쉽지 않겠는데. 레이저 얼음 절단기가 필요하겠어.
그거야. 배달해줄 수 있을까?
당연하지, 에릭.
고마워, 슈퍼윙스. 이따 보자.
그린란드는 세계 빙산의 수도라고 불리는 곳이야. 그린란드 사람들은 빙산을 문화의 중요한 일부로 여기고 있어. 따라서 에릭과 함께 빙산을 조사하는 건 월드 가디언에게 딱 맞는 중요한 일이지.
<laughs> 빨리 에릭을 도와서 임무를 수행하고 싶어. 전설적인 슈퍼윙스도 되고 말이야.
그럼 택배를 준비해볼까? 슈퍼팩! 택배 프린터를 작동시켜줘! 택배 준비 완료! 자,
호기, 출동 준비!
출동 준비 완료! 빙산의 수도 그린란드로 출발!
저 안에 들어있는 게 뭔지는 몰라도 꺼내려면 아주 힘들겠구나.
택배만 오면 금방 꺼낼 수 있을 거예요.
택배 왔습니다!
<laughs> 야호! 왔어요!
난 호기야. 최고로 빠른 비행기지.
구타! 이분은 우리 아빠셔.
반갑다, 호기. 쿠타는 우리가 쓰는 그린란드 말로 안녕이란 뜻이란다.
그럼 나도 구타. 그리고 이건 네 택배야, 에릭.
우와! 자, 레이저 얼음 절단기 멋지다!
빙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나도 궁금한데 같이 가도 될까?
네가 같이 가준다면야 정말 고맙지.
좋았어. 가자!
와,
우와, 엄청 크다!
여기엔 뭐가 들어있는 거야?
안에 뭐가 있는지 몰라도 다치게 하면 안 되니까 아주 조심해야 해.
걱정 마. 이 레이저 얼음 절단기는 아주 특별해서 얼음만 잘리게 설계돼 있거든.
그 말을 들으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어.
우와!
이거 봐! 빙산 안에 진짜 뭔가 있어! 발톱이 꽤 날카로워 보이는걸? 위쪽을 녹이면 뭔지 확실히 알 것 같은데. 호기! 나를 위에까지 태워다 줄 수 있을까?
물론이지.
우와! 머리도 엄청나게 크잖아! 코랑 입 모양으로 봐서 우리가 빙산 속에서 찾은 건 공룡이 분명해! 후타 공룡아! 빙산 속에 갇혀 있어서 무지 춥겠다. 걱정 마. 우리가 금방 꺼내줄 테니까. 만나서 정말 기뻐, 공룡아.
호기 임무를 엉망으로 만들어줄 시간이야.
그럼 시작해볼까?
날아라 거대 작살!
잡았다! 다친 곳은 없어, 에릭?
고마워, 호기. 저기 봐! 빙산이 움직이고 있어!
<laughs>
빙산이 어떻게 혼자서 움직이지?
가서 어떻게 된 건지 같이 알아보자.
<laughs> 계속 가!
뭐야? 골든보이가 끌고 가는 거였잖아.
<laughs>
뭐 하는 거야, 골든보이?
이 빙산은 내가 가져갈 거야.
뭐? 저건 그냥 빙산이 아니고 공룡...
안에 뭐가 들어있든 네가 300번째 임무를 무사히 끝내게 둘 수는 없어. 그러니 당장 비키시지.
빙산은 우리가 다시 가져가야겠어.
아, 그렇게는 안 되지.
그러지 마! 우리 공룡이 다치겠어!
더 세게 당기지 않고 뭐해?
알았어, 골든보이.
안 돼! 호기 power up!
호기에게 질 순 없지. 골든 파워!
저기 빙산이 점점 깨지고 있어! 위험해, 에릭! 우와, 말도 안 돼!
정말 엄청나게 멋있는걸!
여기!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